전 세계에 계시는 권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세계 챔피언을 배출한 포항권투 킥복싱 체육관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까만 백글벌을 낀 우리 엄태왕 유단자입니다. 이번 달 6월 8일 날 경찰복싱 성단시험 1단에 합격했죠. 실력 향상을 위해서 하연행아가 지도 스파링 해주고 있습니다. 자, 좀 빡시게 해야지. 자, 성은아, 커피 터뜨리면 얼마 준다고?
5,000원!
태왕이는 3,000원이다.
3,000원, 3,000원!
가, 코치해라, 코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태왕이 코치해라.
3,000원을 위해 화이팅! 3,000원을 위해 화이팅!
어허, 배운 대로 하라, 태왕아. 쪽쪽 뻗어가 잘 지내지. 처음에 스트레이트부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어퍼 훅, 컨비네이션. 유단자의 실력을 보여봐.
3,000원을 위해 화이팅!
좋았어. 레프트 바디 좋았어. 얼굴 페이크 주고 그런 걸 해야 고급 기술.
3,000원을 위해 화이팅!
좋았어. 원치는 짝 two hook. 좋았습니다. 클린 히트.
3,000원을 위해 화이팅!
자, 비틀비틀. 우리의 엄태왕 주인공. 미국의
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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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타!
그래, 연타, 연타. 미국의 악당 선수. 악당 선수가 몰아붙입니다. 밀리면 안 됩니다. 우리 한국의 엄태왕 선수. 자, 시간 다 됐습니다. 라스트 10초. 아까 성은이는 KO로 이겼습니다.
밀어붙여, 밀어붙여, 밀어붙여!
8, 7, 훅은 잘 안 맞습니다. 훅을 많이 치는 복싱은 바보 복싱입니다.
어퍼커트, 어퍼커트, 어퍼커트!
5초. 4, 다운. 1, 2, 3, 4, 5, 6, 7, 8, 9, 아웃. 엄태왕 KO승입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해라.